자, 제가 어디 가냐면요, 김밥 사러 갑니다. 또 등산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게 산 정상에서 밥 먹기. 제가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자고. 자, 김밥도 샀으니 가보자고 또. 자, 전 도착했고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 고! 자, 무등산 올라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깜깜해요. 라이트를 챙겼어야 되는데 산을 너무 몇 년 만에 타봐가지고 생각을 제대로 못했다. 곧 해가 뜨겠죠? 그것만 믿고 가겠습니다. Let's go. 이제 곧 동이 틀라는가 봐요. 하늘이 파래 이제. 여러분, 인생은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두운 법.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요. <laughs> 이 순간만 버티면 성공할 수 있어. 다 이룰 수 있어. 가보자고. 자, 저는 무등산 세인봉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. 중봉 찍고 서석대까지 가보겠습니다. 아, 근데 해 뜬다. 대박. 저 아래에서는 하나도 안 보였는데 이제 좀 앞이 보여요. 쉽지 않네. 쉽지 않아. 와,
오늘 날씨는 흐리고 대기질은
얼굴이 또 빨개졌어요. 이제 그리운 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빠이빠이.